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해 주시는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6월 23일 금요일 아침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3장 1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우리는 일반적으로는 죽음을 염두에 두고 살아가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인생 주기에 따른 일과 삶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지금보다 더 많은 것을 소유하는데 정성을 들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와 달리 병이든 사고든 혹은 어떤 형태로든 죽음을 마주한 경험한 사람들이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들은 삶을 정리하려고 하고 소유에 더는 미련을 갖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남은 삶을 미움과 증오보다는 사랑하는 데 사용하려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자다가 깰 때에 대해 언급을 합니다. 이는 종말의 시기를 의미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복음을 믿어 시작된 구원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그 구원은 역사의 종말과 심판의 때에 완성될 것입니다. 그리고 역사의 종말은 주의 재림과 연관이 있습니다. 구원의 길에 들어선 사람은 완성을 향해 나아갑니다. 전날 잠에 든 사람은 다음 날 아침이 되면 눈을 뜹니다. 자다가 깰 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자는 동안에는 몰랐겠지만 벌써 몇 시간이 흘렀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믿어 신앙생활한 지도 벌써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당연히 구원의 완성의 때가 전보다는 가까워졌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워졌습니다. 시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개인 및 역사의 종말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 점을 분명히 인식하고 경험한 사람들은 전과는 다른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그리스도를 알기 전의 삶을 어둠의 일이라 하였고, 그리스도를 알고 난 후의 삶을 빛의 갑옷을 입은 것으로 묘사했습니다. 어둠과 빛은 자다가 깰 때와도 같습니다. 어둠의 일은 자는 것이고 빛의 갑옷을 입는 것은 낮에 활동하는 모습입니다. 낮에는 보통 단정히 행합니다. 학교든 일터든 옷을 잘 갖춰 입고 행동을 합니다. 보통은 낮술을 하지 않습니다. 음란과 호색하는 일은 낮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종말이 다가옴을 아는 사람들은 지금을 자다가 깰 때로 여깁니다. 지금이 말세입니다. 어떤 이들은 풍기문란하고 윤리도덕이 땅에 떨어진 현 세대를 말세라 합니다. 성도들은 지금이 종말을 향해 가고 있기에 말세라 합니다. 죽음과 종말을 향해 날마다 한 걸음 나아가며 언제든 종말이 생각지 않은 때 올 수 있음을 준비하는 사람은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살아갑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뜨는 것이 기적이며 은혜입니다. 오늘 하루는 사랑을 하며 살아가기에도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성도와 한국교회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상대방을 비난하는 정치 현수막으로 가득한 동네 거리를 봅니다. 저마다 자신들은 옳으며 상대방은 악하다 증오와 혐오의 메시지를 담습니다. 국론은 양분된 지 오래며 갈수록 심화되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 현실에서 그리스도인과 교회의 정체성마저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 나라와 한국교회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종말을 구원의 완성으로 여기며 기쁨으로 천국 복음을 증언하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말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이 나타나는 한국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